안녕하세요, 함수원입니다. 오늘 볼 것은 에드가와 무고사 리뷰입니다. 이 선수들은 K리그 레전드이죠. 에드가랑 무고사. 이 팀, 팀 내 최고의 에이스들이 같이 경기를 하면서 경쟁을 하면 어떨까? 누가 이길까? 그런 걸 한번 알아보려고 제가 모니터링을 해보니까 솔직히 일반 모드로 하면은 공격수가 공격수가 잘 활용이 안 되더라고요. 계속 수비만 하다 보니까 잘 리뷰가 안 되는 것 같아가지고 공격 모드 한 판, 일반 모드 한 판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무고사, 에드가 아웃, 무고사 이런 건 넣어줘야죠 당연히. 무, 오! 아, 이거 씨 떴다. 나이스. 이런 건 당연히 넣어줘야지. 에드가 한번 만회해봐. 그치. 아, 자꾸 절호, 절호의 기회만 나오네. 나이스. 아, 에드가. 알바. 어, 어, 살짝 발이 좀 아쉽다. 하. 오케이, 무고사 깔끔. 이거 한번 그냥 뛰어봐. 아! 하. 뛰어? 나이스. 그냥 뛰어. 아, 나쁘지 않았어. 과연 일반 모드에서도 나쁘지 않은 스탯을 보여줄지 그게 제일 관건이겠습니다. 에드가 낫고, 오케이, 무고사 가자. 와, 어? 이게 왜 반칙이야?
나이스. 무고사. 어우. 아, 이거 하이라이트 나올 뻔했는데. 에드가. 아, 지금 하나씩 다 보여준다. 그래도. 오케이, 조르디 알바. 아, 무고사. 아! 정승원. 스테판 무가. 에드가. 와. 에드가. 아! 와.